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신세계에 있습니다. 지금 11시인데요. 제가 아는 셰프를 도우러 왔는데요. 제가 눈이 빨갛죠. 제가 바로 이 공간을 하루 만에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채워야 하는데요. 거의 1년 만에 설탕과 밀가루로 창작놀이를 하니까 재미있었습니다. 아침에 백화점 바이어분들과 미팅을 해야 돼서 다시 왔고요. 가는 김에 제가 어제 완성한 크리스마스 바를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제가 이 과자점의 스톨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키토가 아니라서 여러분께 추천드리기는 그렇지만 저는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은 여기서 구입했습니다. <laughs> 자, 이제 원래대로 건강하게 월래로 키친으로 키토 베이킹 하러 갈까요? 제가 앙글레즈라는 크림을 만들어서 더 맛있는 버터크림을 만들 수 있지만 일단 저는 갑자기 찾아오는 허기와 갑자기 따뜻한 커피와 디저트를 먹고 싶을 그때 욕구를 잘 잠재워줘야 하니까 일단 간편하고 만들기 쉽고 보관도 쉽고 포장이 편리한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맛이 절대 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저번 시간에 30초 만에 끝나는 케이크 시트 영상 올렸죠. 이번에는 이 시트와 어울리는 크림을 만들어서 샌드를 해보겠습니다. 딱 두 가지입니다. 맛있는 버터와 땅콩버터만 있으면 돼요. 자, 그럼 빠르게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계란을 풀어주고요. 모든 가루를 넣어줍니다. 더 보기란에 레시피를 올려두었고요. 녹인 버터는 마지막으로 넣겠습니다. 하지만 녹인 버터는 처음에 계란과 넣으시던지 나중에 넣으시던지 상관은 없습니다. 자, 시트 반죽은 다 완성되었네요. 저는 2호 팬 사용했고요. 지름은 18cm 정도입니다. 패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반죽 윗면을 고르게 펼쳐주시고요. 스푼으로 좀 더 다듬어 볼게요. 저는 <laughs> 선물할 곳이 있어서 총 24개가 필요하고요. 아래 레시피에 2배를 해서 2개가 나온 것입니다. 자, 잘 구워졌고요. 틀에서 바로 꺼낸 후에 식혀주셔야 하는데 요즘 날씨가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식힘망에 올려놓고 면으로 덮어서 식혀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식힐 동안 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터를 오븐에 넣지 않고 바로 발라 먹을 때는 저는 이즈니 또는 레스큐어 아니면 루거팍 사용합니다. 오늘 레스큐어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소금, 시나몬, 그 다음에 감미료는 옵션입니다. 자, 버터를 상온에 미리 꺼내 놓으셨다면 좋지만 냉장고에서 바로 사용하신다면 저처럼 얇게 썰어 사용하시면 빨리 부드러워지겠죠? 버터는요, 덩어리 없는 부드러운 포마드 상태, 그러니까 마요네즈보다는 조금 단단한 고추장 정도까지 부드럽게 해줄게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요, 충분히 휘핑을 해주어서 버터를 먹어도 절대 느끼한 느낌이 나지 않게 하는 거예요. 확인하시는 방법은 버터의 처음 색깔보다 한층 밝아졌으면 됐습니다. 제가 이제 소금, 감미료, 시나몬을 넣을 건데요. 여기부터는 취향에 맞게 맛을 보시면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 레시피의 양은 참고만 해주세요. 소금 넣고요. 저는 직접 만든 나한과 감미료를 넣겠습니다. 참 애매합니다. 약 1g도 안 돼요. 네, 4분의 1 티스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감미료로 에리스톨 사용하시는 분 참고하실 수 있도록 그램수 남겨놓겠습니다. 짜잔! 땅콩버터 넣을게요. 이건 정말 그냥 땅콩 갈은 거예요. 한 개도 안 달거든요. 부드럽게 풀어진 버터를 한쪽으로 몰아두고요. 한쪽에 땅콩버터를 넣겠습니다. 풀어서 넣으려고요. 잘 풀어졌다면 이제 섞어주시고요. 한번 기계로 돌려줄게요. 제가 여기서 맛을 보니까 약간의 시나몬 가루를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서요. 조금 넣겠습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면 완성! 자, 그동안 시트가 충분히 식었습니다. 반으로 커팅을 해볼게요. 반. 여기서 저희의 돌림판은 뭐죠? 유산지죠. 돌림판 없고 각봉 없어도 잘 자르실 수 있습니다. 짜잔! 저는 땅콩 버터를 좋아하고 단면도 레이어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한 번 더 깔겠습니다.
스푼으로 깔고 칼로 잘 마무리를 할게요. 스패츌라 없어요. 유후후! 드디어 땅콩 크림 넣는 시간이에요. 위에 시트가 얹어지면 크림이 밀리니까 가장자리를 조금 남겨주시고요. 잘 펴주세요. 이때 크림을 동그랗게 올리시면 피실 때도 굉장히 쉽거든요. 쉽게 피실 수 있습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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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딴, 딴. 시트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공간이 좀 남았죠? 그러면 지그시 눌러서 남겨진 부분이 크림이 채워지도록 눌러주세요. 옆면 보여드릴게요. 옆면, 네, 요렇게. 지금 크림이 부드러워서 잘 에리스리톨 파우더형 위에 솔솔솔 좀 뿌려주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당연히 커팅을 하면 크림이 다 나오겠죠. 완전히 냉장고에서 굳히신 다음에 커팅하시기 바랍니다. 커팅하실 때는 네모 또는 세모로 자르시면 되고요. 제가 영양 분석해 놓은 것은 12조각 했을 때의 한계 기준입니다. 참, 제가 이것을 냉동실에 보관해뒀다가 꽝꽝 얼었을 때 커팅해서 먹어봤는데 그 또한 너무 맛있는 거 있죠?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혈당 올리지 않는 인슐린 폭발하지 않는 건강한 저탄수 땅콩 샌드였고요. 오늘 만든 이 디저트 선물 드릴 분이 있어서 포장했는데 예쁘더라고요. 그죠? 오늘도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하고 심플한 레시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Makes you wonder.